반려견용 ortocanis 고관절 지지대는 작업 온도를 안정시키고 높여 통증을 줄이고 근육 그룹의 활동을 자극합니다. 사이즈를 확인하려면 앞다리 바로 뒤에 가슴 둘레를 측정하고 사이즈 차트를 확인하세요. 하네스의 구멍에 반려견의 머리를 삽입하고 스트랩을 반려견의 다리 안쪽으로 통과시킵니다. 버클을 닫고 하네스가 느슨하게 맞는지 확인합니다. 지지대의 두 주요 부분을 90도로 결합하여 반려견의 엉덩이에 올려놓습니다. 벨크로 스트랩을 서로 연결하여 반려견의 허벅지를 감싸줍니다. 사타구니가 문지르거나 다치지 않도록 벨크로가 반려견의 피부에 닿지 않는지 확인하세요. 다리에 스트랩을 조여 지지대를 제자리에 고정하되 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하네스의 이중 금속 링을 통해 두 부분을 연결할 스트랩을 끼웁니다. 길이를 느슨하게 조절합니다. 모든 장력과 보조기의 위치를 확인하세요. 걷기 10분 전에 보조기를 착용하고 집에 도착하면 제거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